안녕하세요, Yoo True입니다. 오늘은 박신혜 블라우스 이벤트 당첨자 발표를 하려고 왔습니다. 너무 질질 끌지 않고 바로 당첨되신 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분이십니다. 우와! 임지민님께서는 제게 이메일로 어, 개인정보를 좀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성함, 전화번호, 주소. 그래야 제가 블라우스를 보내드릴 수가 있거든요. 어, 너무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셔서 제가 랜덤으로 이렇게 추첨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어, 일단은 너무 그렇게 막 비싸거나 막 너무 좋거나 막 이런 게 아니어서 좀 죄송한 마음이 들지만 그래도 당첨되면 기분 좋은 그런 거 있잖아요. 언니들께서도 그런 마음으로 참여해주시지 않았나 이렇게 제 나름대로 생각을 해봅니다. 참여해주신 많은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종종 이런 이벤트 열도록 할게요. 어, 엄청 좋은 걸 받았다기보다는 당첨됐다는 기쁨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아하하하. 아무튼 임지민님 너무나 축하드립니다. 제게 어, 개인정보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축하합니다. 아하! 저와 여러분은 모두 모두 소중합니다. 곧 메이크업 영상도 올라갈 거예요. 안녕. 뿅! 아, 그게 오늘 올라간다는 소리는 아니지만 아무튼.